어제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. 아휴, 차를 가지고 오고 오늘 낮에 비닐을 뜯었네요. 하이패스가 아직 안 됐는데 하이패스 카드 사기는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카드는 사긴 했는데 하이패스 기계를 등록하려고 보니까 micro SD 카드, micro SD, USB 선이 동봉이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집에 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하이패스 센터에서는 6시가 넘어가면 등록을 안 해준대요. 근데 선텐 때문에, 이 틴팅 때문에 창문을 못 열거든요. 그래서 차 문을 열고 톨비를 내야 됩니다. 아주 재밌는 경험이었어요. 차 비닐을 당일날 못 뜯은 거에서 알 수 있듯이 차를 되게 급박하게 샀습니다. 차를 보지도 않고 그냥 샀어요. 근데 차를 구매하신 그 소장님은 되게 기억에 몇 번 보진 않았지만 늘 보면 유쾌하신 기분 좋으신 분입니다. 아마도 제가 처음 본 건 어머니가 르망을 샀을 때였을 거예요. 제가 유치원 다닐 때 사셨는데 그때 아마도 봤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하나 기억이 나는 게 유치원에 그분이 일하는 영업소에서 대우자동차였었는데 대우자동차 직소 퍼즐, 직소 퍼즐 아니라 이렇게 플라스틱 판에 있어갖고 위아래 양옆으로 밀어서 맞추는 퍼즐 있잖아요. 그걸 줬는데 어머니 차와 어머니 르망과 그 퍼즐에 있는 르망이 달랐던 게 기억이 납니다. 안개등이 있고 없고 차이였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벌써 그 이후로 한 30년이 지난 거죠. 근데 그냥 오래 본 사람 같습니다. 오래 많이 본 사람 같이 느껴지고, 또 이분이 지난번에도 차를 살 때도 그랬지만 이제 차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때 그 표정이 너무 즐거워 보이세요. 정말 일을 그런 걸 좋아하신다는 게 느껴집니다. 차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는데. 그래서 그냥 무엇인가 더 설명해 주려고 할 때 그 어투나 표정 이런 것들이 보는 것이 즐거워서 최대한 더 많이 들어보려고 해요. 그러니까 이거 아는 건데요 이런 얘기 안 하고. 그리고 마티즈에서 스파크로 차가 바뀌었는데 괜찮습니다. 중형차 타는 느낌이에요. 차도 훨씬 크고요. 운전석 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있을 것도 다 있고요. 그냥 다 마티즈 타고 다녀야 되는 것 같아요. 이런 어차피 혼자 타고 다니는데.
네, 좋네요. 이 차로 이제 또 다른 독립일기 하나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. 계속 이어나가 볼게요. 안녕.